이런 거 많다. 이렇게 채워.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이걸 넣어줄 거야. 이게 색깔이 밝아.
가보미는 white jasmine mint. 아까 시원한 향기. 그 다음 cherry blossom. Cherry blossom은 달콤한 향기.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배연을 하는 거야.
이건 좀 넣어야 돼. 이건 좀 진한 것 같아.
더 냄새가 조금 많이 났으면 싶은 거를 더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건 pink floral.
이거는 조금만 넣고,
네.
약간 달콤한 시원한 느낌. 핑크 플로럴은.
이거 조금 넣어.
그건 시원하니까 그걸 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또 뭐 넣지? 이건 조금만 더.
좀 더.
아빠 이거 먼저 넣을 거는 괜찮겠지?
시원한 거는 아쿠아디. 많이 넣고 싶은 걸 더 많이 넣어.
뭐야, 우리 아직 안 했어?
그리고
이걸로 다 채워줄게.
나 이거 많이 넣어.
엎어지니까 조심하고 다유라.
됐다. 끝.
20 채우라 했잖아. 20 채웠어? 채웠네. 다유라. 다유라. 거기 구멍 맞춰야지.
그냥 쫙 눌러. 그리고
다 했구나.
아니.
거기에는 여기에 중화제 들어있어서 뾰족한 부분이 밑으로 향하게 해서 부으면 블렌딩 되는 게 보일 거예요, 눈에. 천천히 부어보세요.
이게,
이거 다 넣어?
응, 다 부어야지.
이게 중화제랑 만나가지고 섞이는 건가요?
네네. 아빠는 반지가 엄청 멋있으신데?
아, 아까 애기들이랑 그냥. <laughs>
아, <laughs> 딸들이랑 있으니까.
엄마도 같이.
자, 향 한번 맡아보자, 우리.
다유라 구멍. 그렇지.
시원한 꽃향기. 맡아보세요.
이거 여기 올려.
맞췄어?
자, 우리 요거 디퓨저 발향을 돕는 액체인데 향은 없어요. 알코올성 액체인데 여기 10cc가 되게 따라주시고 다시 여기다가 부어볼 거야. 자, 이제 천천히
10.
이거 맡아봐.
부어보세요. 뾰족한 부분 밑으로 가게 해서.
좋네.
아, 여기에 부으는 거구나. 이건 치우고.
10. 오, 어프지네.
됐나?
아니야, 10.
아, 이게 안 보여. 이거 15? 아, 10?
10, 10.
여기다 바짝 세워. 그래야 끝까지 나오지? 할 거야.
더 쭉 짜? 더 쭉 짜도 돼. 더.
얼마나 걸리나?
응? 10 다 했나?
조금 더, 조금 더.
한 방울? 됐나? 됐다.
여기다가 요걸 10cc를 이제 따라주세요.
이제 이거 다 넣으면 돼?
10까지 따라줄까? 다시 부으세요. 딸은 무용을 하는가 봐요.
네, 오늘 대회 있어가지고 오늘하고.
잘했어? <laughs> 자, 여기다 천천히 다시 부어보자. 색깔을 낼 수 있어. 자, 이제 색을 하나 선택해서 부어볼게요.
아빠, 나는
다봄이가 골라? 다봄이가.
핑크색 할게.
해.
핑크색 해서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보세요.
두 방울 떨어뜨려.
몇 방울?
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
일단 색깔 봐서.
유중이 그냥 아무거나 하나. 다봄이가 떨어뜨리고 싶은 거. 하나 더. 한 방울 더.
뭐 할 거야?
됐어.
하얀 색깔.
블루로, 오케이. 쨍한 핑크가 나왔네. 어때, 마음에 들어?
네.
진할 텐데, 블루. 자, 이렇게. 어때, 마음에 들어요? 색은 여기서 멈출 거야? 여기서 색은 그만둘까, 이제? 딱 여기서 멈춰?
색도 하고 싶은 거 있어?
여기서. 왜냐면 색은 섞으면 별로 안 예뻐요. 하나로 가는 게 예뻐. 자, 여기다가 붙일 스티커 하나씩 골라볼게요.
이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이거. 해야지.
나도 이거야.
같이 같은 거 붙여도 돼.
이렇게 붙여.
앞에다가 붙이면 되겠지?
이렇게 붙여?
그럴 것 같은데?
그냥 붙이고 싶은데 붙이면 돼.
음,
여기 이렇게 붙여야 돼. 여기가 더 연두색 같아.
음.
아니, 여기가 더 연두.
다 똑같아 보이는데? 다 보면. <laughs>
다? 아, 왜 이렇게 헷갈리지? 잠시만, 근데 이게 안 맞을 것 같아. 맞는데.
예?
뭐지? 어떻게 쓰는 거야? 난 뜯었는데 이렇게 나오는데 어떡해?
잘 안 돼?
봐봐, 이거를 뜯으면
잠깐만.
뜯었다.
아니, 뜯는데 왜 그렇게 나와? 난 그렇게 안 나오는데?
여기 벌어졌잖아.
어? 봐봐, 이거.
아, 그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거.
아,
그 안에 있는 걸 뜯는
겉에 있는 거 말고. 어.
스티커 붙이고 뒤에 가서 사진도 예쁘게 찍으세요.
이건가? 이렇게 반대나? 이거야, 이렇게?
어.
됐다. 짜잔.
짜잔. 다봉이도 보여줘봐.
짜잔.